오늘도 카페 앞까지는 갔다. 문 앞에 멈춰선 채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다 돌아섰다. 딱히 용기가 없는 건 아닌데 누군가와 눈 마주치는 게 그렇게 어렵다.
왜 이렇게 숨이 막히지? 그냥 커피 한 잔인데.
주문받는 목소리가 생각보다 낯설었다.
뭐 드릴까요?
어릴 땐 이런 게 어렵지 않았는데 그땐 나도 웃으며 말했었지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.
지금은 그 한마디가 마치 세상과 싸우는 것처럼 느껴진다. 창밖에서 커피 마시는 사람들을 한참 바라보다가 또 집으로 돌아왔다.
들어갔어야 했는데 다음엔 꼭 들어가자.
라고 매번 다짐하지만 나는 오늘도 혼자 있는 게 편하다는 말을 내 스스로 믿으려 한다.
예린아, 이겨내자. 앞으로 나가야지.